스펄전의 본문 선택과 성경 읽기. 목회자 후보생들에게 책 중심으로 손동식 님이 작성하신 글 스크랩. 런던 남서쪽 웨스트노우드 공동묘지에 자리한 스펄전의 묘비에는 그의 주님이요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며 찰스 스펄전 여기에 잠들다라고 적혀 있다. 그리고 그 묘비명 위로 독특하게도 돌로 만들어진 성경책이 마치 그의 삶을 상징하듯 양쪽으로 넓게 펼쳐져 있다. 모든 설교자가 그러하듯 스펄전은 성경을 사랑했고 그것을 자신의 목회와 설교의 유일한 근원으로 삼았다. 그렇다면 스펄전은 성경을 어떠한 방식으로 읽었으며 매주 설교를 위한 본문을 어떻게 선택했을까? 본문 선택이 설교의 승패를 좌우한다. 매주 주일이 다가오면 주일 설교와 관련하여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맨 처음 고민하는 문제 중 한 가지는 주일 강단에서 전해야 할 설교 주제와 본문 선택의 문제일 것이다. 설교 본문 선택은 종종 많은 설교학 강의나 설교학 책에서 소홀히 다루어지는 영역 중 한 가지다. 본문 선택은 으레 설교자의 몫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본문의 선택은 어떤 의미에서 설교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 본문은 설교 전체를 지배하는 핵심적인 메시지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마치 영적으로 배고프고 허기진 저녁 만찬의 손님들에게 어떤 요리를 내놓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과도 같다. 스펄전이 말하듯 때때로 하나님은 찬송이나 기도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성도에게 영적 유익을 끼치기도 하신다. 따라서 찬송의 선택과 기도의 내용의 선택은 중요한 문제다. 하물며 설교 본문 선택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많은 설교자들이 본문을 해석하고 분석하고 적용하고 전달하는 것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과 달리 설교 본문의 선택에 있어서는 동일한 노력과 충분한 숙고를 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나 요리 실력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어떤 요리를 할 것인가 하는 것이다. 스펄전은 설교 준비에서 본문과 주제의 선택에 어떤 설교자보다 큰 의미를 부여했다. 스펄전은 말한다.
고백하건대 저는 자주 여러 시간 동안 앉아서 기도하며 설교의 주제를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 연구의 주요 부분입니다. 마치 사진사의 렌즈 앞에서 이런저런 이미지들이 계속 지나가듯이 설교의 주제들이 제 머리에서 하나씩 지나갑니다. 그러나 어느 하나라도 마음에 확 끌리는 것이 없으면 그 모든 것들은 제게 별 가치가 없는 것들입니다. 따라서 본문의 선택이란 스펄전에게 설교 준비에 있어서 맨 처음 고민해야 하는 큰 과제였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고민은 설교할 본문이 마땅히 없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모르는 데서 비롯된 것이다. 스펄전은 말한다. 정원의 수만 가지의 아름다운 꽃들 가운데서 하나만을 골라야 하는 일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고백하건대 저는 아직도 본문을 선택하는 일에 참으로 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진리들이 모두 시급하게 가르쳐야 하는 것들이고 모든 의무들이 새롭게 강조되고 심어줘야 할 것들이며 교인들의 수많은 영적인 필요들이 전부 공급을 바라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펄전의 본문에 대한 고민은 그의 교회와 회중에게 보다 적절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고민이었다. 비록 모든 성경이 좋고 유익하지만 모든 본문이 모든 경우에 똑같이 적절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고 이 시기에 적절한 것이 더 낫습니다. 많은 보석들 중에서 우리는 현재의 정황에 가장 알맞은 보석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본문 선택의 기본 원리, 성령을 전적으로 신뢰하라. 스펄전은 설교자가 1, 2년의 긴 주일 설교문을 가지고 단순히 그것들을 순서를 따라 반복해서 설교하거나 혹은 몇 편의 케케묵은 설교를 그저 순서대로 읽어내려가는 것을 정죄했다. 스펄전에 따르면 이러한 방법은 영적 게으름을 조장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그렇다면 스펄전은 어떠한 방법으로 주일날 설교할 본문을 찾았는가? 무엇보다도 스펄전은 설교할 본문을 얻기 위해서 설교자의 무릎을 강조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만일 제게 가장 적합한 본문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하나님께 그것을 달라고 부르짖으십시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며 회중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이는 설교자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성령 하나님이시다. 따라서 그 양식에 대한 선택 역시 그분의 인도하심에 맡기는 것이 성경적이며 현명한 자세이다. 스펄전은 설교 본문의 선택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지 않거나 피상적으로 믿는 설교자들을 이렇게 한탄했다. 우리의 사도신경에 성령을 믿사오며 라는 조항이 있습니다만 그것을 실제로 믿고 행동에 옮기는 예가 드문 것 같습니다. 많은 목사들이 자기들이 본문을 선택하고 자기들이 그 가르침을 전달하고 자기들이 거기에서 내용을 찾아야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이와 달리 경건한 설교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열망한다. 경건한 설교자는 본문을 선택하는 일을 오류가 가득한 자신의 생각에 맡기지 않고 하나님의 전지하신 성령께 의지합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그분의 손에 겸손히 내어놓고 성령께 강림하셔서 정해진 때를 위하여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영의 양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따라서 설교자는 어떠한 순간에도 성령께서 자신에게 설교 본문을 주실 것임을 믿고 끝까지 기다려야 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예배 시간이 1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을 때까지라도 그 말씀 얻기를 기다립시다. 우리처럼 즉각적인 감동에 의해 움직이지 않는 차갑고 계산적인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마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감히 거스를 수 없는 하나의 마음의 법칙입니다. 권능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본문을 찾는 실제적인 원리. 그렇다면 적절한 본문이란 어떤 것이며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스펄전은 이렇게 대답한다. 그것은 마치 친구를 사귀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한 구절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거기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게 되면 설교의 주제를 달리 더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본문이 여러분을 사로잡게 되면 적절한 본문을 찾았다고 확신할 수 있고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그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러한 본문들을 찾을 수 있는가? 스펄전에 따르면 가장 적합한 본문을 구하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구하는 것이다. 스펄전은 말한다. 우리의 설교 주제에 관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또한 그분의 인도하심을 기도하며 간구할 때 우리는 반드시 올바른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여 스스로 손쉽게 주제를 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우쭐해진다면 주제를 선정하는 문제에서조차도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그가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입에서 직접 나오는 말씀을 받으십시오. 기도를 통하여 확신 가운데 주어진 본문이 주는 유익은 무엇인가? 기도의 응답으로 설교 본문이 주어지게 되면 그 본문이 정말로 사랑스러워질 것입니다. 이것이나 저것이나 다 똑같이 그저 무미건조한 형식적인 설교자로서는 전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향기와 기름 부으심이 거기에 있게 될 것입니다. 스펄전은 설교자들에게 기도를 드린 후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인도하심을 위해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하고 생각들을 집중시키라고 권면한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고려할 것인가? 첫째, 교회와 회중의 영적인 상태와 필요를 고려한다. 여기에서 경계할 것은 특정 회중에 관한 지나친 관심이다. 스펄전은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나 혹은 헌금을 많이 내는 교인들만을 지나치게 고려하는 것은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임을 지적하면서 가난한 교인에 관해서도 동일한 관심으로 바라보아야 함을 역설한다. 또한 설교자는 회중의 칭찬을 의식하여 정도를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경계해야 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우리는 신실한 종이 되어야 합니다. 청중들이 요구하는 그런 곡조를 연주해주는 악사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교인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고 그것을 말씀의 주제로 삼으십시오. 둘째, 교회에서 번지고 있는 죄들이 무엇인지 숙고한다. 교인들의 세속적인 생활, 탐심, 기도 없음, 분노, 교만, 형제 사랑의 결핍, 비방 등 현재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지 살펴야 하며 그러한 문제에 합당한 말씀을 설교의 주제로 삼아야 한다.
아울러 교인들의 영적 상태를 살피고 이단이나 악한 생각들에 사로잡힐 위험이 있다면 그것들을 교정할 수 있는 본문을 설교 본문으로 정해야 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신중한 목자는 자신의 양떼들을 자주 점검하여 그들의 상태에 따라 적절한 조치를 취합니다. 어떤 종류의 음식은 조금씩만 주고 어떤 종류의 음식은 풍성하게 공급하고 적절한 약을 투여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셋째, 그 전에 다룬 주제가 무엇이었는지를 살핀다. 이전에 행한 설교의 주제들을 검토하여 혹 주의를 기울이지 못한 교리가 없었는지 살피는 것은 유익하다. 또한 그것의 내용에 있어서 지나치게 교리만 강조하지 않았는지, 혹은 실천적인 것에만 신경을 썼는지, 혹은 체험만을 강조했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 또한 성경의 각 책들과 다양한 주제들을 설교의 범주에 포함시킴으로 진리라는 초상화를 그 특색에 맞추어 균형 있게 다양한 색깔로 그리도록 힘써야 한다. 본문 선택의 결정적 원리. 성령께서 말씀하시면 즉각 순종하라. 그러나 비록 이러한 원리로 본문이 선정되었을지라도 만약 성령의 또 다른 인도하심이 있다면 설교자는 그것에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어떤 경우에는 잘 준비해 놓은 설교를 취소하고 성령의 즉각적인 도우심에 의지하여 순전히 즉석 설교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는 법입니다. 이는 스펄전의 설교 사역 초기부터 일관된 원리다. 스펄전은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경험을 들려주는데 그중 뉴파크 스트리트 교회에서의 경험은 주목할 가치가 있다. 어느 주일 저녁 예배 시간, 스펄전은 설교 준비를 아주 착실히 잘 해놓았고 찬송을 부르며 본문을 찾아놓으려 성경을 폈다. 그러나 그 순간 마치 사자가 수풀에서 달려나오듯 그 반대쪽 페이지에 다른 성경 구절이 그의 눈에 강하게 들어오게 되었다. 그것은 마치 나를 본문 삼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도 같았다. 찬송을 부르는 동안 스펄전은 우왕좌왕하며 머뭇거렸지만 성령께서 강하게 그 마음을 이끄셔서 준비한 본문을 힘들게 포기하고 새로운 본문으로 즉흥적으로 설교하게 되었다. 스펄전은 즉석에서 첫 번째 대지와 두 번째 대지를 진행시켰지만 세 번째 대지에서는 전혀 생각이 나지 않게 되었다. 그 순간 예배당에 예기치 않은 사건이 일어났다. 예배당의 실내등이 갑자기 꺼져버려 교회가 일시에 캄캄한 암흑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이다.
그제야 비로소 스펄전은 자신의 머릿속에 떠오르게 하신 말씀을 따라 세 번째 대지를 설교했다. 스펄전은 원래 준비된 설교 본문과 원고를 따라 세밀히 설교를 진행하고 있었다면 설교가 큰 어려움에 빠질 수 있었음을 토로했다. 예배가 끝나고 몇 가지 모임이 있은 후 두 사람이 스펄전을 찾아와 그날 밤 자신들이 회심했다고 고백했다. 한 사람은 설교의 전반부에서, 한 사람은 갑자기 등이 꺼진 후 듣게 된 새로운 말씀을 통하여 회심했다는 것이다. 이와 같이 스펄전은 설교의 본문 선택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확신했고 그것에 철저하게 복종하려고 노력했다. 스펄전은 이에 관해 이렇게 변호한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어리석다고 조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마는 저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혹 이런 것을 책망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기쁩니다. 여러분, 설교에서 무엇보다도 피해야 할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실질적으로 무시해버리는 기계적인 설교 행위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저마다 목회 사역의 가운데서 그런 일들을 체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을 주시하십시오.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십시오. 그러나 스펄전의 성령의 의존성이 설교자의 설교 준비의 소홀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스펄전은 설교 준비를 전혀 하지 않으면서 설교를 앞둔 한두 시간쯤 전에 하늘의 사자가 설교의 본문을 저절로 전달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설교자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요, 그로 인해 본문 없는 강단을 경험할 것임을 경고한다. 오히려 설교자는 설교를 위하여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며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스펄전은 말한다. 설교 준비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임무입니다. 벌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꿀을 만드느라 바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언제나 교인들을 위하여 영적인 꿀을 저장하는 데 바빠야 할 것입니다. 설교 사역에 전력을 기울이지 않은 목회 사역을 저는 믿지 않습니다. 목사들은 항상 건초를 만드는 작업에 힘써야 하고 특히 태양이 떠 있는 동안에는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